설레는 이야기.
난 남자애들이랑도 잘 놀 만큼 친화력이 엄청 좋아. 그래서 하루는 내 짝남이었던 애랑 놀고 있었어. 근데 난 앞에서 말했던 거와 같이 진짜 너나 할 거 없이 노는데 그건 짝남도 마찬가지였어. 근데 난 남자애들이랑은 때리고 놀아. 그래서 여자애들은 재미가 없어서 안 노는 게 대부분이었지. 그때도 난 여느 때와 다름없이 짝남과 놀았어. 당연히 때리면서 놀았지. 근데 내가 때리는 순간 내 손을 덥석 잡았지. 나는 놀랐는데 애써 외면하고 자리를 피했는데 집에 와서는 꺄꺄 소리 지르고 그랬지. 저희 학교는 1학년 2층, 2학년 3층, 3학년이 4층입니다. 음악 수업이 있어서 음악실로 갔는데 음악실 문은 잠겨 있었고 저는 문 앞에서 일어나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 제가 좋아하는 애가 음악실 키 담당이었는데 기다리는데 늦어지자 애들이 짜증이 났는지 "아, 김짝남 뭐하는데 안 오냐?" 진짜 이러면서 짝남 욕을 하길래 속상해져서 "욕하지 마! 욕하면 다 되죠? 라고 말을 했더니 짝남이 다 듣고 있더라고요. 너무 창피해서 시선을 회피하고 제가 문 바로 앞에서 손잡이를 막고 있어서 짝남이 나오라고 했는데 싫다고 장난치다가 짝남이 제 앞으로 훅 하고 들어오는 거 있죠? 제가 키가 148인 조금 작은 키인데 짝남 키는 180 조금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짝남이 제 앞으로 왔을 때 짝남 몸에 머리가 콩 하고 닿아서 아 라고 아주 작게 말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짝남이 절 보더니
내 욕하는 게 그리 싫었냐, 꼬맹아?
하고 씩 웃으면서 말하는데 심쿵! 제 여사친이 키가 엄청 크거든요. 180이에요. 반면 전 아직 170 정도밖에 안 돼서 제가 항상 걔를 올려다보고 까치발하는 것 같은 장난도 치기도 했어요. 제가 어느 날 까치발하면서 장난치고 있어서 나도 너처럼 크려면 부지런히 노력해야겠네 했는데 걔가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?
넌 작아도 귀여워.